효스베 이치베 들여보내주실까?
헛둘 헛둘. 그러니까 나이도 어린 게 반말까지 말라니까. 나 때는 이런 거 상상도 못했어 이놈 새끼야. 반성하고 오너라 해. 나니까 이런 말을 해주는 거요.
탕크트 모겐, 나는 나에게 목소리를 안겨주노라.
이런 이런. 제 몸에 활을 쏘아 우격다짐으로 돌아오다니. 정 말을 안 듣는다면 하는 수 없지. 죽여볼까?
변해봤자 이 정도인가?
베는 건 이름이지. 내 붓은 살을 베지 않아. 팔로 뿌리쳤겠다. 어. 네 팔의 이름은 방금 두 동강 났느니라. 너는 이제 평생 딸딸이도 존나 힘들게 쳐야 돼. 불쌍한 새끼야. <laughs> 불쌍한 새끼. 자, 두 동강.
어?
자, 힘의 절반이 깎여나간 이 반푼이 새끼야. 딸딸이도 힘겹게 쳐야 할 텐데. <laughs> 앞으로 아저씨가 도와줄게.